1번. 남편은 아내의 어머님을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장모님이라고 부릅니다. 2번. 선거의 4대 원칙 중 국민으로서 일정한 연령이 되면 성별, 재산, 학력, 권력, 종교 등에 관계없이 누구나 선거에 참여하여 투표할 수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보통선거입니다. 3번. 헌법에 따라 근로조건의 최저기준을 정함으로써 근로자의 근로의욕을 향상시키고 근로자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발전을 위하여 제정한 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근로기준법입니다. 4번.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려도 됩니까? 정답은 아니요, 안 됩니다. 5번. 한국에서는 어떤 사람은 처음 만났거나 상대방이 자신보다 나이가 높거나 지위가 높은 사람인 경우 또는 공적인 자리에서는 각자의 지위나 나이에 상관없이 무슨 말을 사용합니까? 정답은 높임말을 사용합니다.
6번. 국가가 근로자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해놓고 사용자에게 그 수준 이상의 임금을 지급하도록 법으로 강제함으로써 저임금 근로자를 보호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최저임금제입니다. 7번. 결혼식을 갈 때 축하하는 뜻으로 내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축의금입니다. 8번. 아내는 남편의 결혼한 남동생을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서방님이라고 부릅니다. 9번. 국민이 국가에 대하여 일정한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로 청원권, 재판 청구권 등이 포함된 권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청구권입니다. 10번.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특별시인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서울입니다. 11번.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누가, 어떻게 뽑습니까? 정답은 국민이 직접 투표로 뽑습니다. 12번. 삼국시대의 삼국 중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한 나라로 중국과 교류하는 등과 같이 해상을 통한 무역과 외교활동을 활발히 해서 빨리 발전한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정답은 백제입니다. 13번. 쓰레기를 버릴 때 종류별로 분리하지 않고 쓰레기 봉투에 한꺼번에 담아 버려도 됩니까? 정답은 안 됩니다. 쓰레기는 종류별로 분리해서 버려야 합니다. 14번. 어린이들이 슬기롭고 씩씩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어린이 사랑 정신을 함양하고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자 매년 5월 5일을 어린이날로 정하였습니다. 이 어린이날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정답은 방정환입니다. 15번. 국방의 의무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모든 국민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16번. 조선시대 왕이 살던 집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경복궁입니다. 17번. 매년 6월 6일 대통령과 정부 사람들은 각종 추모 기념식을 갖고 현충원을 참배합니다. 오전 10시 사이렌 소리와 함께 전 국민은 1분간 경건히 묵념을 하고 나라를 위해 싸우다 목숨을 바친 국군 장병과 순국 선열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날에는 각 기업, 단체, 가정 등에서 태극기를 조기로 게양합니다. 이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현충일입니다. 18번. 국회의원 선거는 몇 년마다 합니까? 정답은 4년입니다. 19번. 수도를 개성에서 지금의 서울인 한양으로 옮기고 조선을 세운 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이선계입니다. 20번. 개인 간 재산상의 피해에 관한 다툼이 있는 경우 무슨 법에 기초하여 해결하여야 합니까? 정답은 민법입니다. 1번. 독도는 어느 나라 땅입니까? 정답은 한국 땅입니다. 2번. 옛날에 백성들이 억울한 일을 왕에게 직접 알릴 수 있도록 두드릴 신문고라는 이름으로 대궐 밖 문루 위에 달았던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북입니다. 3번. 법원을 대표하여 민사, 행사, 가사, 행정, 특허 등 각종 재판을 진행하고 판결을 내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판사입니다. 4번. 아파서 병원에 갈 때 사용하는 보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건강보험입니다.
5번. 선거에 참여하여 투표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세 이상입니까? 정답은 만 18세 이상입니다. 6번. 우리나라 남북한을 통틀어 가장 높은 산은 백두산입니다. 그럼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은 어디입니까? 한라산입니다. 7번. 권력 집중 남용을 막기 위해 국가 권력을 입법, 행정, 사법의 세 개로 나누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삼권분립입니다. 8번. 한국은 출산을 장려하고 양육에 대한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임신, 출산, 양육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국가에서 지원해주기 위해 발급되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민행복카드입니다. 9번. 왜 세금을 내야 하나요? 정답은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유지를 위한 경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10번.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해서 이동하거나 두 개 노선 이상의 버스를 이용할 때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환승하고 이때 요금을 할인해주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환승할인제도입니다. 11번. 대한민국은 삼면이 동해, 남해, 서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중에서 독도가 있는 바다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동해입니다.
12번. 4대 보험 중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로 다쳤거나 사망한 고객에게 그 피해에 대해 보상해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산재보험입니다. 13번. 민법을 적용하여 사람들 간의 다툼을 해결하기 위한 재판으로서, 예를 들어 아파트 층간 소음으로 인해 누군가 피해를 입고 그와 관련해 다툼이 일어났다면 피해의 정도를 결정하기 위해 법원에서 어떤 재판을 합니까? 정답은 민사재판입니다. 14번. 방송을 통해 학교 교육을 보완하고 평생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운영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EBS입니다. 15번. 범죄 수사 및 치안 등에 관한 일을 담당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경찰청입니다. 16번. 재판을 통해 최종직으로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인 것으로 추측하여 판단하는 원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무죄 추정의 원칙입니다. 17번. 만약 밤에 갑자기 아프거나 다친 응급환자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은 119에 전화해서 병원으로 데려가야 합니다. 18번. 우리나라의 지폐는 몇 가지 있습니까? 정답은 4가지 있습니다.
19번. 만 0세부터 만 5세까지 취학 전 아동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제공하는 보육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아이행복카드입니다. 20번. 나쁜 일을 물리치고 좋은 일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부럼 깨물기, 더위 팔기, 줄다리기, 다리 밟기, 고싸움, 돌싸움 등이 전통놀이를 하는 명절을 무엇입니까? 정답은 정원 대보름입니다.